안녕하세요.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찍었는데 제가 한 일주일 넘게 쌓여있던 택배가 한 여섯 개 있었는데요. 그거를 너무 귀찮아서 안 깠거든요. 그래서 까는 김에 영상을 찍으려고 방금 찍었는데 잘못 찍었어요. 그래서 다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택배 까는 영상은 없고 소개하는 영상만 있을 것 같아요. 아, 이런. 먼저 첫 번째는 칠만추님이 정국이 생일 때 컵홀더에서 열으셨던 거에서 택배로도 받으셔가지고 제가 하나 주문했거든요. 너무 예뻐가지고 못 간 게 진짜 한이에요. 너무 가고 싶었는데 갈 수가 없어서 전 지금 입시를 준비하고 있는 케이 고삼이기 때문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택배로 시켰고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포장도 완전 꼼꼼히 잘해주셨고 완전 안전하게 배송 왔습니다. 너무 예뻐. 내년에는 꼭 갈 수 있기를. 또 열어주세요. 제가 갈 거니까. <laughs> 이렇게 먹고요. 그리고 이건 저번에 샀던 스티커인데 이거는 좀 꽤 됐는데요. 그냥 같이 소개할게요. 몇 개는 썼고요. 다이어리 쓰려고 재판 하셨을 때 샀습니다. 재고 판매였나? 아무튼 그때 샀던 것 같아요. 완전 여름이죠. 약간 이런 일본 감성 스티커예요. 되게 예쁘죠? 트위터에서 샀습니다. 히나쿠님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하이큐 이나리자키 팀 아크릴 키홀더 아크릴 키링인데 이건 공구 탔어요. 개당 칠천오백 원 정도 공구 타서 샀던 아크릴 키링입니다. 추억 따윈 상관없어 라는 문구예요. 너무 예쁘죠? 음, 완전 화질 좋게 나온다. 이렇게 하나 샀고, 그리고 이거는 주먹빔님 스티커인데 팔월 통판이에요. 팔월 통판 주먹빔님 스티커. 이게, 이게 특전, 서비스 특전이고 이렇게 두 세트 샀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첫 번째. 완전 귀여워요. 오니기리, 주먹밥, 타노시미. 그리고 이건 두 번째. 너무 귀여워요. 사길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실물이 백 배 더 예뻐요. 다이어리 쓸 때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최근에 이번 버터 때 이렇게 사진 나왔잖아요. 멤버별로. 이거 어, 이름이 기억 안 난다. 아무튼 팬분이 파셨거든요. 이렇게 만들어서 제가 얼른 탑승했어요. 까볼게요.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진짜 예쁘죠? 이렇게 약간 재질도 진짜 인화한 사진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이거 이때 진짜 레전드였는데 뭔지 아시죠? 다 우는, 울, 울었잖아요. 이때 눈물 빨개가지고 미쳤어. 이거 진짜 전설 아닙니까? 박지민 전설? 레전드? 이거 어쩔 거야 어쩔 거야. 미쳤어 진짜. 진짜 아니 진짜 개빡친다. 아 그리고 방탄 어제 귀국했, 아 어제 귀국이래. 어제 공항 떠났잖아요. 유엔으로. 하루빨리 귀국하시, 귀국하길 바랍니다 진짜. 갑자기 옆에 없으니까 허전해요. 무사히 잘 돌아왔으면 좋겠고 요즘 코로나가 너무 위험해가지고. 이건 서비스로 주신 것 같은데. 아 배고파. 음, 산타네? 오, 음, 귀엽다. 아, 왜 이렇게 멤버별 노래가 이렇게 있네. 음, 음, 귀여워. 대박. 음, 어, 예뻐. 잘 쓰겠습니다. 단체 사진. 그리고 이거는 포토매틱 사진. 생각보다 사이즈가 작아서 이거 다이어리 쓸 때 잘 쓸 것 같아요. 이 사진 진짜 대박인데. 예쁘죠? 이렇게. 오. 오. 이것도 포토매틱. 이거는 전 멤버 안 사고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전, 전체 일곱 명은 안 샀던 것 같아요. 이거는 선택할 수 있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샀고 대망의 파칭, 팟칭포카. 너무 귀엽지? <laughs> 파칭. <laughs> 오케이 웃겨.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laughs> 파칭.
내 안에 흑암용 있다.
와, 박박. 이건 인정한다.
야, 박박. 야.
<laughs> 저 이 사진 진짜 좋아해요. 빨간 안경 김태형. <laughs> 개웃겨. 아무튼 팟칭포카도 샀고, 이건 스냅스에서 키링 이벤트 할 때 샀던 건데 이거 진짜 오래됐거든요, 시킨지. 이제 뜯어보는 거예요. 이거 도안 공유해주신 걸로 했어요. 코코볼. 귀엽죠? 너무 귀엽다. 코코볼. 그리고 이거는 정국이 어렸을 때, 완전 애기 때 핫도그 있잖아요. 그거 포차코로 그려가지고 도안 공유해주신 거 했거든요. 이것도 진짜 귀여워. 여기 한입 베어문 핫도그랑 옆면 베어문 핫도그. 개귀여워. 에어팟에 나중에 잘 달아야겠다. 아무튼 이렇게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구매 후기는 끝이고요. 즐거운 명절 되세요. 즐추 즐추. 빠이.